안녕하세요. 눈성형 하나만 연구하고 시술하는 이희문 성형외과 원장 이희문입니다. 일본에서 오신 분인데요. 이희문 성형외과를 어떻게 알게 됐나요?
日本で高須クリニックの院長の紹介で、韓国ではイヒム整形外科が一番有名って言われて、韓国まで来ました。
지금 눈 상태가 상당히 난해한 상태입니다. 왜냐하면 눈앞에 이렇게 흉터가 많고 앞으로 기울어져 있는데요. 과연 이걸 어떻게 고칠 수 있을까요? 눈 앞쪽을 보시면 이렇게 앞트임 흉터가 둥글게 돌아가면서 넓게 벌어져 있고요. 그리고 눈 앞쪽이 가려져 있고 눈 모양이 삼각형입니다. 그런데 이런 눈은요, 전 세계 어딜 가도 고칠 수 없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그러나 저는 이 눈 앞쪽에 흉터를 여유분의 피부를 만들어서 없애고 둥근 눈매, 인폴드 얇고 자연스러운 쌍꺼풀로 교정할 계획인데요. 자, 저만의 놀라운 기술로 수술을 하겠습니다. 결과는 수술 후에 보여드리는데요. 기대하셔도 좋습니다. 자, 이제 수술이 막 끝났는데요. 보시다시피 outfold 쌍꺼풀을 흉터를 없애면서 infold 자연스러운 라인으로 교정을 한 사례를 보시겠습니다. 보시면 수술 직후지만 이렇게 눈앞에 있던 흉터가 다 없어지고 infold 자연스러운 라인이 되었는데요. 눈이 앞에가 가리는 걸 교정을 해서 좌우폭이 길고 둥근 눈매가 되었고, 또 이 앞트임 흉터는요, 어딜 가도 고치기 어렵다고 알려져 있습니다. 그러나 제 노하우로 이렇게 앞트임 흉터 부분을 덮어서 안 보이도록 교정을 한 사례를 지금 보고 계신데요. 이 앞트임 흉터 교정이 되어야지 눈이 자연스럽고 예쁘게 될 수 있는 것입니다. 자, 앞트임 흉터가 남은 outfold 두꺼운 눈매, 기울어진 눈을 둥글고 예쁜 눈으로 교정한 사례를 보셨습니다. 자, 수술이 끝나고 벌써 일주일이 되었는데요. 이렇게 눈이 크고 예쁜, 눈동자가 커 보이는 확 달라진 듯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 그런데 보시면 앞트임 흉터가 심했었는데 전부 없어지고 이렇게 선으로 남았습니다. 그 많던 앞트임 흉터가 어디 갔을까요? 자, 제 노하우로 교정을 한 것인데요. 지금 이렇게 일본 등 중국, 동남아 등 미국에서 이렇게 저를 찾아오시는 분들이 많고 또 소개해 주시는 병원도 유명 병원들이 많습니다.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? 바로 앞선 기술력 때문인데요. 어떻게 그 수술 받아보니까 어떤 것 같아요?
너무 마음에 들어요.
아, 마음에 들어요?
네,
아, 좀 앞뒤 흉터도 없어지고 하니까 좋죠?
네, 네, 완전 마음에 들어요.
그래서 이렇게 눈동자가 커 보이는 예쁜 눈, 그리고 얼굴 균형이 맞는 크고 예쁜 눈, 앞트임 흉터가 없는 원래 본연의 예쁜 눈으로 교정을 한 사례를 보셨습니다.
자, 수술이 끝나고 벌써 일주일이 되었는데요. 이렇게 눈이 크고 예쁜 눈동자가 커 보이는 확 달라진 듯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 그런데 보시면 앞트임 흉터가 심했었는데 전부 없어지고 이렇게 선으로 남았습니다. 그 많던 앞트임 흉터가 어디 갔을까요? 자, 제 노하우로 교정을 한 것인데요. 지금 이렇게 일본 등 중국, 동남아 등 미국에서 이렇게 저를 찾아오시는 분들이 많고 또 소개해 주시는 병원도 유명 병원들이 많습니다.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? 바로 앞선 기술력 때문인데요. 어떻게 그 수술 받아보니까 어떤 것 같아요?
너무 마음에 들어요.
아, 마음에 들어요?
네.
아, 좀 앞뒤 흉터도 없어지고 하니까 좋죠?
네, 네. 완전 마음에 들어요.
그래서 이렇게 눈동자가 커 보이는 예쁜 눈, 그리고 얼굴 균형이 맞는 크고 예쁜 눈, 앞트임 흉터가 없는 원래 본연의 예쁜 눈으로 교정을 한 사례를 보셨습니다.